응? 우리 준이 동영상. 이준이 학교 갑니다. 엄청 추운 겨울이죠. 응? 유준 하고 싶은 말 있어?
너무 추워요.
어?
너무 추워요.
너무 추워? 일로 가, 일로, 일로, 일로.
파파스 대디 찍고 있어?
어, 파파스 대디.
동민이 지민이 만납니다.
항상 동민이 지민이 만나러 가죠.
이렇게 이렇게 찍을 수도 있습니다.
추우면 어떻게 해야 돼? 추우면?
추우면 빼야죠.
응. 우리 손 빼고 걸어야 돼, 그지?
어. 아빠. 뭐야? 아빠 왜 내 손을?
알았어.